개념원리 25쪽 필수예제 11번 보겠습니다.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48이라고 하네요. 모서리가 여기 길이가 같은 애들끼리 내가 색을 칠해볼게요. 여기가 A, 길이가 A라고 하면은 길이가 똑같은 애가 이렇게 4개 있어요. 여기가 B라고 했을 때 B도 4개 있고요. C도 4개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모서리의 합이 48이라고 하니까 각각 4개씩 있어서 요식이 되고요. 4로 나눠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2인 걸 알 수 있어요. 이번에는 대각선의 길이가 루트 54라고 하네요. 대각선은 이 상자의 대각선이라 이 부분이 루트 54라는 거예요. 여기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 삼각형을 봅시다. 직각삼각형이에요. 여기 면과 여기 면이 수직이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인 거예요. 자, 여기는 이 삼각형을 또 새로 그려보자면은 높이가 C고요. 여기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 길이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를 씌운 거예요. 여기 길이가 이거고. 그래서 여기가 루트 54라고 하네요. 자, 피타를 또 써서 여기를 제곱한 거와 여기를 제곱한 거를 더했을 때 여기에 제곱한 거죠. 여기 제곱을 하면은 여기 제곱을 하면은 여기 제곱을 하면은 요거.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54인 것까지 구했어요. 자, 이번엔 겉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겉넓이는 각각의 면들을 다 더하는 거죠. 자, 여기면 똑같이 두 개 있고요. 여기는 B 곱하기 C예요. B 곱하기 C가 두 개 있고 여기면 A 곱하기 C죠. A 곱하기 C죠. A 곱하기 C도 두 개 있고요.
자, 여기 B 곱하기 A 곱, 아, 여기 밑면 A 곱하기 B죠? A 곱하기 B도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모두 합친 게 겉넓이 구하는 식이고요. 요것만 구하면 되겠죠? 요 두 개의 식으로. 그러면은 자, 이거는 요 식에 잘못 썼는데 순서가 좀 틀렸네요. 요거를 뺀 거죠? 여기에 12를 대입을 해서 12의 제곱에 우리가 구하려는 거 이 부분 그냥 네모로 뚫어놓고 54는 12의 제곱에서 네모를 뺀 거라고 하네요. 12의 제곱은 144니까 이항을 시켜가지고 아이고 54를 빼면은 네모가 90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겉넓이는 90입니다.